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다른 제자 일흔두 명을 지명하시어 몸소 가시려는 모든 고을과 고장으로 당신에 앞서 둘씩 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가거라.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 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돈 주머니도 여행 보따리도 신발도 지니지 말고 길에서 아무에게나 인사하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먼저 이 집에 평화를 빕니다 하고 말하여라. 그 집에 평화를 받을 사람이 있으면 너희의 평화가 그 사람 위에 머무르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같은 집에 머무르면서 주는 것을 먹고 마셔라. 일꾼이 품삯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이 집 저 집으로 옮겨 다니지 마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면 차려주는 음식을 먹어라. 그곳 병자들을 고쳐주며 하느님의 나라가 여러분에게 가까이 왔습니다 하고 말하여라. 어떤 고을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한 길에 나가 말하여라. 여러분의 고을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까지 여러분에게 털어버리고 갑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알아두십시오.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날에는 소돔이 그 고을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비가 온다고 했는데 비가 내리지는 않고 조금 더워진 날씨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오늘도 날씨 좋은 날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 오늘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이 미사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오 년에 어, 리들리 스콧이라는 감독이 킹덤 오브, 킹덤 오브 헤븐이라는 영화를 이렇게 제작해서 발표했습니다. 이 영화의 주제는 그 십자군 전쟁, 유럽의 십일 세기부터 십삼 세기 말의 그 십자군 전쟁을 배경으로 하는데, 그 전자, 그 영화의 주인공 그 빌리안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이제 대장장이인데요. 그는 전에 이제 전쟁을 통해서 이렇게 아내와 이렇게 아들을 잃어서 대장장이로 이렇게 묵묵히 살아가던 사람인데, 그에게 다시금 이렇게 십자군 전쟁에 이렇게 파견을 요청받는 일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족의 안녕을 빌고 또 하느님의 뜻을 쫓으면서 뭔가 나름대로 자신의 어떤 부족했던 것을 이렇게 속죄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전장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까지 이렇게 군대를 이끌고 가는 이제 어 장군이 돼서 이렇게 나아가게 되는데, 마지막에 그 이슬람 그 군대가 더 많은 군대를 몰고 이렇게 왔을 때 도저히 이제 상대할 수 없는 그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그때 이 살, 이 빌리안이 이렇게 적장 살라딘에게 뭐라고 묻냐면, 예루살렘이 뭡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적장 살라딘이 뭐라고 말하냐면, Nothing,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everything, 그러나 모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하죠. 그러면서 이, 이 주, 이게 주인공 이렇게 빌리안이 이렇게 성을 이렇게 내어주고 이렇게 군사를 이끌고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저곳이 하느님의 성지라면, 하느님의 왕국이라면 하느님께서 알아서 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남기죠. 이런 어떤, 어떻게 보면은 어, 보여지는 성전이 아니라 진정한 하느님의 어떤 그 뜻을 이렇게 찾은 주인공과 좀 달리 나중에 어, 여왕이 한 명 등장하는데, 그는 여전히 저곳과 저곳과 저곳은 내 땅이다, 내 나라인데 이러면서 이런 어떤 미련을 보이는 어떤 그런 모습도 이렇게 반대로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데, 이 영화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감독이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던 것, 그리고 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 신앙을 통해서 하느님의 나라를 산다고 합니다. 하느님의 뜻을 산다고 합니다. 그런데 기도하거나 미사를 봉헌하거나 신앙생활을 할 때는 나름대로 잘 돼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은 기도하고 미사하고 신앙생활하는 성전과 성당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에 우리가 살아야 될 곳은 나아가 우리의 삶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삶의 자리는 어떻게 보면 그 신앙생활의 어떤 것들을 송두리째 잃어버릴 만큼 모든 것이 흔들리는 자리입니다.
근데 거기에서 마치 나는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매일 뭔가를 이렇게 봉헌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내가 하고 있는 신앙생활의 어떤, 어떤 계명들, 또 신앙생활의 어떤 조건들을 가지고 그 생활의 것이 괜찮아져야 되고 또 때로는 누군가에게 괜찮아질 거라고 그냥 강요 아닌 주입 아닌 그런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게 될 삶의 자리 안에서 진정 하나님의 뜻을 산다라는 것은 나와 함께 살아가는 이들에게 어떤 마음으로 머물러야 돼, 어떤 마음으로 들어주는 삶을 살고 있는지 다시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이라는 곳, 십자군 전쟁을 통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죽었지만 어떤 이슬람 사람들도 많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제명으로 유다인들도 많이 죽었습니다. 그것이 하느님의 뜻이었을까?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우리의 신앙을 산다는 명, 미명 아래 누군가에게 신앙을 너무 강요 아닌 강요로서 얘기하고 그것을 통해서 뭔가 내가 알고 있는 정답을 상대에게 마치 진리인 것처럼 말하고 있다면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뜻을 살고 있는 것일까? 하나님의 뜻을 산다고 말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뜻으로 나의 무언가를 이렇게 이뤄내려는 마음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곰곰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제자 파견 안에서 제자들은 분명 그 삶의 자리로 나아가서 자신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신이 갖고 있었던 재주와 생각과 계획들을 많이 펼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중요했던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자신의 삶 안에서 예수님께 기도하고 의탁하고 맡기는 삶을 통해서 그 삶을 온전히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죠. 대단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은 온전히 내어 맡겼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내 자신을 예수님께 이 신앙 안에 온전히 내어 맡기는 삶이 무엇인지 다시금 곰곰이 되새겨보면서 새로운 한 달을 우리가 그분의 뜻을 더 쫓는 삶으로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